네, 오늘은 나비부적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흔히 나비부적은 두 가지의 목적을 이루고자 할 때에 사용되는 부적인데요. 하나는 사업이나 영업을 하는 사람들에게 장사가 잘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비부적을 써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하나는 사랑하는 연인과 여러 가지의 이유로 헤어졌으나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재회를 하고자 할 때에 재회 용도로 나비부적으로 그려지게 됩니다. 물론 영업용 나비부적과 재회용 나비부적은 그 그려지는 내용이 다릅니다. 보은도사의 나비부적은 영업이 잘 되는 부적이든 헤어진 연인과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재회를 하고자 하는 부적이든 나비가 그 부적에 그려질 때에 함께 그려지게 되고요. 그 둘레에는 또 다른 여러 개의 부적이 함께 그려지게 됩니다. 재회부적으로 사용이 되는 나비부적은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재회를 목적으로 하는 간절한 염원을 담아서 정성껏 그려지는 부적으로서 많은 그 헤어진 연인들이 다시 이 부적을 통해서 다시 재회를 이루고 만남을 이루고 사랑을 다시 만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용자의 사주팔자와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그려지는 맞춤 부적으로 실제 부적의 사용자의 사주의 명식과 사용자의 이름이 부적과 함께 쓰이게 됩니다. 보은도사의 재회부적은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를 하고 그려지게 되므로 부적이 완성되기까지는 2, 3일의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가끔씩 사랑하는 애인과 헤어져서 그 사람을 꼭 다시 붙잡고 싶다, 만나고 싶다 해가지고 저를 찾아와서 당장에 부적을 그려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부적이라는 것은 그 즉석에서 이렇게 그리게 되는 것이 아니고 간절한 기와 염력을 담아서 부처님께 기도를 하고 부처님의 가피력을 통해서 이 부적의 효과를 최대한 증대시켜야만이 그 부적의 효과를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예, 오늘은 재회부적과 나비부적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예, 다른 또 부적의 효과라든가 부적의 사용 방법들은 또 다음 기회를 통해서 예, 여러분들에게 또 새롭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러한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서 예, 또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면서 예, 오늘은 여기서 물러갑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